자, 쇼바 교체 관련된 그 동영상입니다. 자, 내렸을 때 팍 내려간다. 그러면 쇼바가 나가는 겁니다. 쇼바는 자, 여기 쇼바입니다. 자, 쇼바 교체 방법은 보시면 하나, 둘, 이 두 군데를 일단 풀어 보겠습니다. 두 군데를 풀면, 자, 보시면 한 군데, 두 군데 풀면 뒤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 쇼바 자체가 자, 풀립니다. 자, 푼 상태에서 보시면 저주 고구통에 볼트가 있습니다. 끝에서 두 번째 요거 풀어보겠습니다. 빼보겠습니다. 자, 끝에 두 번째 요 상태에서 넣으신 다음에 보시죠. 안쪽으로 이렇게 제끼면 됩니다. 제낀 다음에 옆에 보시면 구멍이 있습니다. 구멍 쪽으로 넣으신 다음에 시계 방향을 돌리시면 빠집니다.